세무서 김진산 세무사입니다. 우리가 요즘에는 수출하는 사장님도 간혹 봅니다. 수출하는 기업의 부가세 신고는 어떻게 하나요? 예, 우리 정부는 수출하는 기업에 대한 세제 혜택을 줍니다. 즉, 보통은 일반적인 경우에는 매출액의 십 퍼센트의 세율을 적용해서 십 퍼센트의 세금을 받습니다. 예를 들면 매출액이 일억인 경우 그 십 퍼센트 천만 원은 부가세로 내야 되는 것이죠. 그러나 수출하는 기업은 일억을 매출을 한다고 해도 매출액 일억 원 곱하기 세율을 적용을 하는데 세율을 바로 영 퍼센트를 적용을 해서 매출세액이 일억 원 곱하기 영 퍼센트 따라서 영 원이 매출세액이 되는 것입니다. 따라서 그러면은 그 일억 원을 매출하기 위한 매입액이 있을 텐데, 예를 들어서 매입액이 육천만 원이라고 한다면은 그 십 퍼센트인 육백만 원, 즉 영 원 빼기 매입세액 육백만 원을 하면은 마이너스 육백만 원이 나오는 것이죠. 그 마이너스 육백만 원은 바로 정부에서 다시 사업자에게 세금을 돌려주는 거죠. 따라서 수출하는 기업은 환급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것입니다.